자, 안녕하세요. 토요일에 신혼집 옵션을 보기 위해서 용산의 하이마트를 가는 중입니다. 날씨가 이제 영상 20도 정도 되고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고 있습니다. 굉장히 설레네요. 봄이 왔습니다. 왔어요. 자, 이제 곧 벚꽃이 피겠죠. 벚꽃도 구경도 좀 하고요. 예. 네, 좋은 하루 되세요.
차. 안녕하세요. 맛있게 드세요.
안녕하세요. 옵션 구경을 다 완료했고요. 좀 견적을 좀 받아봤습니다. 네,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밥을 좀 먹고 오늘 일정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 경양식 돈가스, 그리고 이거는 1988 경양식 돈가스, 이거는 회오리 오므라이스입니다. 예, 맛있게 드세요. 식사를 하고 이제 생활의 달인에 나온 호떡을 한번 사봤습니다. 하나에 3,500원인데요. 가격은 좀 비쌉니다. 근데 한번 뭐 날도 좋은데 호떡 하나 먹으면서 또 걸어야죠. 예, 맛있게 드세요. 이제 커피 한잔 하러 왔습니다. 용산공원 근처고요. 자, 저는 뭐 늘 먹던 걸로 마시겠습니다. 아이스 아메리카노 없나요? 거기 있네요. 아메리카노 아이스로 부탁합니다.